자, 이번에는 지난 시즌에 이제 기대 이상의 성과를 내면서 이제는 리빌딩에 더 본격적으로 뛰어든 팀인데요. 울산 현대모비스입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현대모비스는 역시 외국 선수진 쪽에서 일단은 션농이 떠났는데요. 그런 상황에서 라션 토마스 선수를 영입을 했고요. 지난 시즌에 KGC에서 잠깐 뛰었었던 얼클락 선수를 또 영입을 했습니다. 일단은 국내 선수진은 아주 큰 변화는 없어요. 다만 이제 아무래도 이 팀이 리빌딩을 시작한 상황이었잖아요. 지난 시즌 양동근 선수가 은퇴를 하면서. 그래서 이제 서명진 선수가 더 이제 계속 기회를 받게 될 거고, 가장 또 눈길을 끄는 선수 역시 이우석 선수. 예, 이 선수가 또 어느 정도로 성장하느냐에 따라서 이 팀의 어떤 성적도 상당히 달라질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우석 선수가 대학교 때는 1번 포지션을 봤거든요.
음, 음,
근데 지금 한 2번 포지션은 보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2번 포지션 보는 것 같고, 선수 이 이름이라는 거 따지면은 밀리지는 않아요, 솔직히. 근데 이제 오늘 요번 컵 대회 때 보니까는 한 게임을 봤지만은, 아, 서명진 선수가 성장을 했나?
음,
라는 게 조금 좀 물음표?
음, 그렇죠.
저는 왜냐면 상당히 중요한 선수거든요.
그렇죠.
그쵸.
현대모비스에서.
왜냐면 유재학 감독이 이끌어 나갈 때는 가드 역할이 상당히 크거든요, 솔직히 얘기하면은.
음, 음,
근데 이제 함지훈 선수, 가드가 없을 때 함지훈 선수가 상당히 잘 풀어줬잖아요, 옛날에는 보면.
그렇죠.
근데 이제 함지훈 선수는 이제 나이가 어느 정도 되니까는 플레이 시간이 별로 없잖아요, 이제는.
노장이죠. 네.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선수들이 상당히 잘해줘야 돼요. 특히 서명진, 이우석 선수가.
예. 이제 현대모비스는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상대에 좀 프레스가 강한 가드가 나오거나 좀 네임 밸류가 있는 가드가 나오면 위축되고 갑자기 경기를 막 그르친다. 이제 위원님께서 또 선수 시절 후 또 지도자 시절 경험하셨을 때 좀 이런 걸 고칠 수 있는 건가요? 아니면은 좀 음,
고칠 수 있죠. 근데 이게 부딪혀 봐야 돼요. 피하면 안 돼요, 절대.
음,
미스를 하더라도 부딪혀 보고 자기가 뭐가 잘못된지를 느껴야 되는데 도망가고 미리 피해버리면은 늘지가 않죠.
음,
그래서 서명진 선수가 1라운드 때 한번 부딪혀 보면은 제가 볼 때는 좋은 선수로 성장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나이로 따지면 어린 선수예요.
아, 그렇죠.
그쵸.
아직 서명진 선수가. 그렇잖아요.
99년생입니다.
예, 엄청 어린 선수예요.
네. 음,
그러니까 계속 시합을 뜨다 보니까 팬들도 그렇고 기대감도 크고 이 선수가 어리다는 걸 가끔가다
있죠.
예,
잊어버리거든요, 우리가 이걸.
네.
예.
그렇기 때문에 그걸 이해하고 경기를 보면은 또, 아, 잘하는구나, 또 이런 또 마음이 또 생길 거예요. 어떻게 됐든.
음,
근데 기대가 큰 선수이기 때문에 가드진에서 이현민 선수는 이제 나이가 있고 어느 정도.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가드진에 누가 있어?
네.
뭐 그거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 제가 볼 때는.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잖아요. 이게 지금 없어요.
없습니다. 가드진이 또 문제인 팀이에요, 사실은.
내가 볼 때는 그러면 이우석 선수를 제가 볼 때는 1번으로 세워도 괜찮지 않나.
음, 음,
왜냐면 1번 선수 해봤기 때문에. 근데 이우석 선수가 자세가 되게 높거든. 2대2 플레이를 하다 보면은 볼을 많이 뺏겨요. 자세가 높기 때문에.
음, 음,
높으니까.
드리블을 칠 때 자세가 높기 때문에 손이 하나만 가도 걸리는 확률이 되게 높더라고요, 보니까.
음, 음,
그래서 이 두 선수가 잘해줘야 되고, 그리고 최진수 선수도 상당한 역할을 해야 되고, 솔직히.
그렇죠.
이제 올 시즌에 이제 작년에는 이제 뭐 처음 시즌을 또 치렀으니까는 모비스는 상당히 그 역할들이 딱 정해져 있잖아요.
예,
정해져.
그 안에서 이제 팀 플레이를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다른 팀에서 왔을 때 적응하기 좀 힘들 거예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올 시즌에는 상당히 최진수 선수가 해줘야 되고, 그리고 김국찬 선수가 몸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음,
네.
또 그 2번 자리에 또 김국찬 선수가 슈터로서 또 어느 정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네.
되고 밑에 뭐 4, 5번은 제가 볼 때는 괜찮을 것 같아요. 뭐 얼클락 선수가 뭐 KGC에서는 잘한 선수인데 뭐 자기가 플레이를 어떻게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잘 안 돼서 너무 되게 기대가 됐던 선수인데, 그렇기 때문에 얼클락 선수가 어떻게 할지 상당히 기대가 되고, 모비스에서는 KGC는 저랬는데 여기 와서 잘해버리면 또 완전히 또 반전이 생기는 경우가 있고,
그렇죠. 네. 그렇죠. <laughs> 굉장히 또 반전이. 네.
그쵸.
네.
라숀 토마스도 괜찮더라고. 요번에
음,
네.
뛰는 거 보니까 몸이 내가 볼 때는 많이 만들어지지 않았는데도 하는 거 보니까 괜찮기 때문에 4, 5번은 제가 볼 때는 안정감이 있지 않나
네.
음,
싶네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 뭐 장진호 선수가 또 지난 시즌에 되게 또 성장한 모습 보여주면서
그쵸.
그렇죠.
국내 빅맨진도 이제는 뭐 장진호 선수에게 맡겨도 될 정도로 함지훈 선수 부담이 줄었고, 얼클락 선수는 그 이제 이번에 사실 현대모비스가 계약하면서 지난 시즌에는 1옵션으로 왔잖아요.
많이 좋아졌어요. 예. 될 정도로 진짜.
되게 비싼 연봉을 받고 왔는데 제가 알기로는 지난 시즌에 비해서 굉장히 저렴한 연봉에
그렇지.
어,
온 걸로 알거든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어떤 입장이냐면 얼클락 선수는 내가 KBL에서 퇴출될 정도의 수준은 아닌데 뭔가 이번 시즌 증명하고 싶다는 어떤 그런 마인드가
아.
오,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죠.
아니, 말로 하면 안 돼. 실력을 몸으로 보여줘야지.
<laughs> 그렇죠.
말로 하는 외국 선수들이
외국 선수들 많이
아, 아,
많거든. 말로. 나 이번에 잘할 거야 해놓고, 아, 안 되네? 이러고 가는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아,
<laughs> 그렇죠.
증명을 확실하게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민석 선수가 또 드래프트로 합류를 했는데,
음,
오, 예.
그러니까 여기 윙에서 이제 아까 언급했듯이 김국찬, 신민석이 안정적으로 뭔가 이제 슈터로서 자리를 좀 잡으면은 최진수의 활용폭도 되게 넓어지고, 말씀하신 대로 이우석을 1번, 1, 2번 진짜 왔다 갔다 좀 더 자유롭게 쓸 수 있는, 그러니까 선수층 자체를 좀 넓게 활용할 수
음,
그렇지.
있는 그런 장점이 생겨서 되게 이 부분도 흥미롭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서명진 선수하고 이욱 선수가 되게 잘해야 된다. 이 선수들에 의해서 파생되는 패스가 나와야지 신민석 선수나 김국찬 선수가 쏠 수 있다라는 거.
음, 그쵸. 음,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잘해줘. 그러니까는 제가 볼 때는 모비스의 유재학 감독이 패스가 가야 되는데 안 가니까 막혀버리니까 동맥경화도 막히는 거 아니겠어요?
음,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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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laughs> 동맥경화도 소리 하지 않겠어요?
음, 네,
그러니까는 잘해서 아직 어린 선수입니다.
네, 네,
두 선수는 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감안해서 본다면은 상당히 훌륭하고 잘하는 선수들이에요.
네, 네.
예.
네, 좋습니다.
아, 또 감독님은 워낙 또 전술 이런 쪽에서는 이렇게 명장이시니까 더 그런 말이 좀 이해가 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겠죠.
네.
네.